아이고 더워. 쪽보라고 있어 형아. 형아 좀 있으면 내 생일이야. 화이팅! 형아가 안 오네. 큰 형아가? 큰 형아가? 큰 형아가 와야 에어컨을 틀 텐데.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 널브러졌네. 더워서. 형아, Sonny 산책 나왔어. 많이 더워. 안녕. 형아 얼굴 보여줘야지. 형아 안녕. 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Sonny의 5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Sonny 불어봐. <gasps> 됐다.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와서 우리 Sonny 데리고 나왔어요. 우리 Sonny 데리고 나왔어요. 하도 징징대서 데리고 나왔어요. 아이고, 비가 연일게 징그럽게 징그럽게 징글징글 내리네요. 여기서 조금 꽃바람 씌워주고 꽃바람 쐬고 들어가야겠어요. 차도 오고 밝지가 않다. 그죠? 전등 요거 하나 딱 있고 밝지가 않아. 그치? 그 바깥으로 나. 소니야, 비가 이렇게나 내려요. 비가요. 소니야, 형아 어딨어? 형아. 큰 형아 어딨어? 작은 형아 어딨어? 니도 좋아. 이제 장마 끝쳤다니까. 응, 그래, 안녕. 니도 헉헉 되네. 가세요. 가자, Sonny. 가자, 가자, 가자. Sonny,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아래쪽에는 큰 비 피해가 없는데, 산청 합천 쪽에 있고, 서울 경기 쪽에 심하다고 그러는데, 다들 비 피해 없이, 빨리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감자전 처먹지 말고 좀 제대로 해라. 나오니까 비가 또 오네요. 어제는 화창하고 맑았는데. 소니야, 빨리 가자. 비가 장마가 기네요. 끝났는 줄 알았는데. 빨리 가자. 비 더 오기 전에 빨리 가자. 응. 가자. 소니야. 똥 누는 게요? 알았어, 치우고. 가자, 가자. 비 오는데. 빨리 가자, 빨리. 눈 치우고 이제 집에 빨리 들어가요. 빗방울이 굵어지네요. 햇빛이 쨍하더니 비가 오네. 빨리, 빨리, 빨리. 야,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이쪽, 거기 아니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비가 와도 느긋하다, 우리 소니는. 징글징글 오네요. 다들 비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 빨리 가자고. 소니야, 빨리 가자고. 비 오고 나서 연일 폭염입니다. 7시 반 나왔는데도 덥네요. 이번 주 말부터 휴가가 들어가는 곳이 많은데 다들 건강을 주의하시고, 그리고 소비 쿠폰, 그거 받아도 찜찜하고 안 받으면 이재명이 뱃속에 들어갈 거고, 다 한 푼 1원까지 다 쓰십시오. 저는 자유와 혁신 또는 빛이라는 애국 단체, 정치 채널 후원 단체 할 겁니다. 각자 알아서 하시고 여름 건강하게 잘 이겨나시길 바랍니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고 거짓은 반드시 추락합니다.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화이팅!